안녕하세요. 저는 주식회사 토브의 안지훈 대리입니다. 저희 토브는 태양광 유지보수 전문 기업이고 현재는 태양광 패널 청소해주는 장비를 개발하고 개발한 장비를 가지고 다니면서 청소 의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이제 여기 보이시는 장비는 티 사천 장비인데 이제 상하로 이동을 하면서 패널을 청소를 해주고 청소가 끝나면 이제 또 알아서 좌우로 이동을 하면서 자동으로 청소를 진행하는 장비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현재 저희가 이제 저희 토브랑 같이 청소를 해 주실 대리점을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제 태양광 발전소는 이제 준공 후부터 이제 매년마다 발전 효율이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청소를 해주는 의미는 발전율을 상승시키는 게 아니라 이십 년 동안 같은 발전율을 유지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관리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. 저희가 저기 있는 장비를 이제 기준으로 했을 때 하루에 일 메가 정도 청소가 가능합니다. 아직 저희가 스타트업이라서 확실히 정해진 건 아닌데 이제 현재는 지상형의 같은 경우에는 백 킬로와트 기준으로 이십오만 원 정도 네, 견적을 시작하고 있습니다.